그러니까 만일 알라딘을 하면 마지막에 그 알라딘 제일 괴롭히는 나쁜 마법사 있잖아요. 저예요. 분명해요. 처음에 배역 정할 때 심지어 알라딘도 안 정하고 그 마법사부터 먼저 정해요. 왜냐하면 뻔하니까 저거든요. 그래서 자 회의하자. 알라딘 아 알라딘 하기 전에 마법사 먼저 뽑자. 신해철 했더니 아, 애들 저는 찬성이에요. 자 그런 다음에 뭐 응?
딱이라고.
그런 다음에 뭐 예수님하고 사탄하고 뭐 이런 나오는 연극을 교회나 성당에서 한다. 그러면 자 예수 역은 수염을 붙 가만있어 봐. 사탄 먼저 뽑으면 되잖아. 해철이 사탄이지. 사탄 역은 저한테 미리 돌아오는 거예요. 저는 그걸로 딱 정해져 있거든요. 어떻게 해요? 사실 저는 예수 역을 해보고 싶었다니까요. 여러분들은 웃을지 모르지만. 근데요, 사탄 역이었어요, 무조건. 제가 생각하기로 그런 연극이나 방송제에서의 어떤, 어, 방송극? 이런 것까지 다 합쳐서 사탄이나 악역, 나쁜 마법사가 나오는 중학교 때 연극반 뭐 이런 거 다 합치면 이런 거 한 열 몇 번 될 거예요. 그중에 열 몇 번을 사탄을 했다면 저는 어떻게 된 겁니까? <laughs> 사탄 전문 배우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나름대로 연습을 했답니다. 그래서 무대 위에 올라갔을 때는요, 그 눈에서 불 튀기면서 하려고요. 목소리 까는 연습도 하고, 그리고 웃는 연습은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. 오바였는데, 왜냐면 광야에서 이제 사탄이 예수를 유혹하는 장면이 있습니다. 그 성경에서 아주 유명한 장면이죠. 어, 사십 일간의 고행, 예수의 광야의 수련 뭐 이런 데서 등장하잖아요. 그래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뭐 여기 뛰어내려봐 막 이러고 유혹하는 장면 나오잖아요. 그거를 유혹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. 이렇게 다가가서 귀에다 대고 당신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이냐. 웃는 건 열심히 연습했죠, 이거. <laughs> 그 사탄 역을 해서 뭐 저한테 밥이 떨어지고 쌀이 떨어질 것도 아니건만은 점심시간마다 애들하고 얘기하면서 계속 애들이 야 그래서 말이야 그러면 애들이 꺄 이렇게 웃을 때 저 혼자 음 허허허 왜냐면 연습해야 되니까. 그래서 참 무대에서 사악하게 했을 때 사람들의 박수를 쳐줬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. 뭐 착한 역은 아니었건만은. 근데 저한테 나무 역을 맡겼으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.